따뜻한 겨울위해 전자파 걱정 없는 카본 매트 장만하세요. 일월 분리난방 EMF 인증 프리미엄 텐셀 유칼립투스 카본 매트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여러 리뷰를 보면 빠른 난방과 고른 열분포가 특히 인상적이에요. 찬바닥에서도 금세 따뜻해지고 온도가 균일하게 유지된다는 점이 많은 사용자들에게 큰 만족감을 주고 있답니다. 또한 개별 온도 조절 기능과 타이머 기능 덕분에 에너지 절약에도 도움을 주어 실용성이 높습니다. 세탁이 가능하다는 점도 청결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안심을 주네요. 무엇보다 전자파 차단 기능으로 건강에도 신경 쓴 제품이라 더욱 믿음이 갑니다. 가성비 또한 뛰어난 편이라 겨울철 따뜻하게 지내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셀리온 인공지능 양모 카본 탄소매트 노블그레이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온열 기능이 아주 뛰어나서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요. 가성비도 적당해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특히 싱글과 퀸 사이즈로 선택할 수 있어 다양한 침대에 잘 어울리네요. 디자인도 깔끔한 그레이 색상이라 인테리어와도 잘 맞고 버튼 잠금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더욱 마음에 들어요. 이 제품 덕분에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경희생활과학의 EMF 카본 탄소 매트는 정말 따뜻하고 안전한 전기장판입니다. 특히 겨울철에 쌀쌀해진 날씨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온열 기능이 뛰어나 몸속까지 따뜻함을 전달해줍니다. 고급스러운 모달 테리 원단 덕분에 촉감도 좋고 세탁이 용이해 언제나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 또한 강조할 점인데요. 가열 시 화재 방지 및 모션 감지 기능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자파 차단 기능도 탁월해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다양한 온도 설정과 직관적인 리모컨 덕분에 사용하기에도 매우 편리하답니다. 가성비도 만족스럽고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올겨울은 이 매트 덕분에 따뜻하고 안전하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